봤어?
어, 뭐야, 진짜. 커?
오, 씨발 뭐야?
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거 같은데? 내 잡은 거. 황어?
망. 어?
망?
뭐야 이거?
어? 깔따구? 감생이?
와, 감생이다, 감생이다.
감생이다, 와. 오!
<laughs> 크다.
크다! 와!
감생이다.
야, 뜰 채가 없잖아. 자, 야, 힘 빼, 그냥. 끊지 말고. 힘 빼, 힘 빼.
<laughs> 감생이다.
야, 네가 하고 싶은 거 감생으로 됐네. 힘 더 빼. 우리 뜰 채가 없어. 자, 기다려봐. 힘 빼고 있어봐.
거기 던져서 이거 다 집어넣어. 얘네 줄 꺼내.
기다려봐. 일로만 데리고 와봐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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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, 가,
잠깐, 잠깐. 이 카메라 중요하죠? 일로 와.
집어넣어.
됐다! 와! <laughs> 미쳤다!
와, 감생이다. 와,
됐다. 아.
감생이다. <laughs>
26, 25에서 26. 내 신발 260이니까 26 되겠네.
와, 씨발 이거 어떡하지?
이 정도면 갈 수 있겠지? 아, 여기 고기 시체가 이렇게 많아. 잘 가요. 어머, 가라. 가겠지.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?
이거 어떻게 가?